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삼십 대 초반의 워킹맘입니다. 대학 졸업하고 취업해서 바쁘게 살다 보니 연애도 못하고 일에만 미쳐 살다 고등학교 동창 모임에서 남편을 만나 결혼까지 하게 되었어요. 어릴 때부터 좋아했었다고 남편이 먼저 고백했거든요. 처음엔 그저 호감만 가지고 있었는데 남편이 적극적으로 다가오니까 저도 모르게 조금씩 마음이 열렸어요. 남편의 성격은 남자답진 않지만 섬세하고 차분한 면이 장점이고 볼수록 저하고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세상 참 좁다 싶게 제 절친이랑 같은 동네에 살고 있었더라고요. 저랑 사귀게 된 걸 알고 친구가 하는 말이 걔 정말 좋은 사람이야. 여러 곳에 봉사도 꽤 오래 하고 성실하고 성격도 참 좋아. 근데 아 아니다. 암튼 축하해. 이러면서 말끝을 흐리더라고요. 의아한 생각이 들었지만 그땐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 한참이 지나서야 그 의미가 뭐였는지 제대로 알 수 있었지만요. 암튼 바쁜 업무 와중에도 평일 주말 가릴 것 없이 남편과 자주 만났어요. 알콩달콩 다른 연인들처럼 무난하게 연애했죠. 그 시간들이 참 행복했어요. 그러다 자연스레 결혼 얘기가 오갔고 더 늦기 전에 빨리 하기로 서두르게 되었죠. 연애 기간도 일 년이 채 안 된 데다 결혼하고 바로 딸 시은이가 생겨서 출산하기까지 시간이 정신없이 바삐 흘렀어요. 막상 출산까지 하고 정신을 차리고 보니 산후조리와 육아가 당장 큰 문제였어요. 정말 산후조리 기간만 마치고 바로 직장에 나가봐야 했거든요. 안 그러면 퇴직해야 할 상황이라 제대로 된 산후조리는 꿈도 못 꿨어요. 친정 부모님은 두 분 다 돌아가셔서 친정 쪽에서 도움을 받을 수도 없었고 도울 분을 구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모르는 사람을 집에 들이는 게 영 불안했거든요. 제대로 알아볼 시간도 부족했고요. 그맘때 동네 가까이 있는 조리원에서 문제가 발생해서 조리원이라는 곳도 영 불안한 상태였어요. 썩 내키지 않더라고요. 남편은 꼭 회사를 나가야 하니 남편 도움도 받을 수가 없었죠. 어떻게 해야 할지 정말 막막하더라고요. 어느 날 남편이 조심스럽게 자기 어머니가 오시면 어떻겠냐고 하더라고요. 전 처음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펄쩍 뛰었죠. 차라리 조리원이나 사람을 들이는 게 낫지 그게 무슨 소리냐면서요. 괜히 고부 갈등만 만들 게 불보듯 뻔해 보이더라고요. 그랬더니 그러지 말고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잘 생각해 보라더니 당연히 시어머니가 해주시는 게 맞고 너무 그렇게 부담감 갖지도 말라면서요. 우리 시은이 남 손에 맡기는 것도 불안하지 않냐며 적당한 사람 구할 시간도 없는데 이 기회에 자기 엄마랑 친해져 보래요. 가족이 된 거고 앞으로 평생 볼 건데 뭐 어떠냐고요. 자기 엄마 괜찮은 사람이라면서 입이 마르게 칭찬도 했고요.
시어머니와는 몇 번 잠깐 본 게 다여서 아직도 어색하고 영 불편하게 느껴졌어요. 아무리 잘해주셔도 그렇지 시어머니인데 솔직히 맨 처음 뵀을 때부터 정이 안 가서 더 그랬죠. 특별히 트러블이 있었다거나 사이가 안 좋은 건 아닌데 그냥 본능적으로 내키지 않았어요. 그러다 남편을 통해 들었는지 어쩐 건지 시어머니가 전화를 하셨어요. 아가, 미안해하거나 불편하게 생각할 것 하나 없다. 난 맨날 할 일 없이 노는 사람이고 몸도 건강한데 당연히 내가 도와야지 라며 설득하셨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머니가 오시게 됐죠. 서로 매사에 배려하고 조심했어요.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도 서로 신경 쓰면서요. 얼마간은 괜한 걱정을 한 것 같다고 생각을 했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사람 본성과 습관이 어디 가나요? 하루아침에 바뀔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 집에 오셔서 한 달 정도 되었을 때 남편이랑 저 다 있는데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어디서 들으니까 다른 집들은 따박따박 월 이백씩은 그냥 용돈으로 준다더라. 근데 나는 아예 여기 들어와 살면서 애까지 보고 살림도 봐주니 그거 갖곤 택도 없지. 안 그러니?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해? 그냥 아무렇지 않게 쓱 지나가는 말로 갑자기 던진 말에 남편과 저는 당황스럽더라고요. 뭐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 보고 한 달에 이백 넘게 자기한테도 달라는 건가? 남편과 제가 아무 말이 없으니 고개를 돌려 눈치를 한번 쓱 보더니 허, 뭘 그렇게 심각한 표정들이야. 그냥 농담 한번 해본 거야, 농담. 하면서 넘어가려고 하더라고요. 정말 여우 같다고 느꼈어요. 그게 이것들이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보자 하는 게 아닌 뭐겠어요. 그러더니 아유, 난 그렇게까진 필요 없고 그냥 백 정도만 줘도 된다. 이러더니 피곤하다면서 방으로 들어갔어요. 남편이랑 저는 방에 들어와서 얘기를 시작했어요. 자기는 방금 어머님 말씀 어떻게 생각해? 그러니까 지금 돈을 달라시는 거잖아. 오셔서 힘들게 고생하시니까 감사의 뜻으로 드릴 생각은 나도 당연히 갖고 있었어. 그렇지만 저렇게 대놓고 한 달에 얼마를 달라 말아 하시는 건 좀 아니지 않아? 그러자 남편도 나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래도 오셔서 힘들게 도와주시는데 우리가 성의 표시는 해야지. 하길래 그래, 당연히 그래야지. 근데 한 달에 백은 지금 우리 형편에 너무하잖아. 앞으로 시은이 키우려면 돈 들어갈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닌데 갑자기 뜬금없이 저러시는 건 아니지. 처음부터 내가 억지로 부탁드린 것도 아니고 본인이 원해서 오시겠다고 적극적으로 나오신 데다 애초에 돈 얘긴 전혀 없었잖아. 돈 그렇게 드릴 거였으면 전문적인 도우미분을 드리는 게 훨 나았겠지. 안 그래? 자기야, 괜히 열내지 말고 내가 엄마랑 나중에 잘 얘기해 볼 테니까 이만하고 쉬어. 뭘 어떻게 잘 얘기해 볼 건데. 걱정하지 말고 빨리 자. 라면서 자꾸 확답을 피했어요.
시어머니나 남편한테 이 얘기를 계속 꺼내기도 그렇고 괜히 저만 악덕 며느리 되는 것 같아 짜증나더라고요. 조금 지나니까 그냥 될 대로 되라 하며 더는 신경 쓰고 싶지 않았어요. 아마 남편이 백만 원씩 분명히 드렸을 거예요. 돈 문제뿐만 아니라 서서히 다른 데서도 문제들이 하나둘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니가 육아랑 집안 살림을 두루두루 봐주시기로 한 게 맞지만 저나 남편도 할 일은 했어요. 시어머니께만 다 맡기지 않았고 그럴 수도 없었어요. 아시잖아요. 물론 연세에 비해 힘드셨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저희가 뭐든 무리하게 시킨 적 없었고 일하시는 시간보다 쉬시는 시간이 훨씬 더 많으셨어요. 어느 순간 저희 아파트 경로당에 다니시더니 친구분들을 만드셔서 상의 한마디 없이 집에 들이시기도 하고 아기가 먹는 용품들은 소독이 중요한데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려도 별로 중요하게 여기질 않으셨어요. 아무리 옛날 분이셔도 그렇지 위생관념이 완전 제로인데다 제일 문제 중 하나인 건 흡연도 하셨거든요. 저희 집 화장실이랑 베란다, 아파트 계단 등에서 피우다가 이웃하고 시비가 붙기도 했어요. 저도 짜증나고 창피하고 당장이라도 다시 집으로 가시라고 하고 싶더라고요. 또 살림살이는 물론이고 뭐든지 사사건건 어찌나 꼰대 마인드로 간섭을 하고 돌아다니는지 노이로제 걸 것 같았어요. 화장품이나 샴푸, 치약 같은 것도 끝까지 아껴 쓰지 않는다고 잔소리를 늘어놓으면서 치약은 가위로 오려서 벌리고 혀로 핥은 것 마냥 끝까지 사용했고 케첩이나 마요네즈 같은 양념류도 가위로 잘라서 며칠 동안 방치해놓고 아껴 쓰시는 게 문제가 아니라 침 묻고 냄새도 나고요. 그리고 어떤 일이든 서로 정도라는 게 다르잖아요. 근데 제 속옷이나 양말 하나까지도 간섭을 해대는데 정말 숨이 막히더라고요. 왜 그런 걸 입냐? 얼마 주고 샀냐? 왜 이렇게 똑같은 게 많냐? 이게 다 낭비다. 넌 정신 좀 차리고 자기한테 한번 날 잡아 제대로 배워서 정신머리를 싹 뜯어 고쳐놔야 한다 등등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다 끼고 가르쳐야 아는 거냐. 도대체 그 머리를 어떻게 대학을 나오고 직장생활을 하냐. 정말이지 잔소리의 끝판왕이었죠. 도와주러 오셨다 하고선 오히려 암을 유발시키고 있더라고요. 애초에 이러려고 작정하고 아들 꼬셔서 들어온 것 같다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뿐만 아니었어요. 집안에서 운동한다고 쿵쿵거리며 돌아다녀서 아랫집에서 민원 들어오는 건 일상이었고 어찌나 많이 드시는지 시어머니 식비만 해도 만만치 않았어요. 저랑 아기를 먼저 챙기는 게 아니라 뭐든지 본인 위주로 행동하셨죠. 음식도 본인 식성에 맞는 맵고 짜고 튀긴 것들 위주로 해서 밥 먹는 것도 곤욕이었어요. 한 번도 제가 뭘 좋아하는지 뭘 먹고 싶어 하는지 묻지도 않았고요.
친정엄마도 아니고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얘기하기도 참 쉽지 않죠. 식사도 잘 못하고 잠도 잘 못 자고 이런 게 다 고스란히 아기한테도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되겠더라고요. 갈수록 누가 봐도 이건 도우러 온 게 아니고 피해만 주는 행동이었어요. 오랜만에 남편과 같은 동네에 살던 그 절친과 통화를 하게 됐어요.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시어머니 얘기를 하게 됐죠. 남편이랑 사귄단 얘기했을 때부터 말할까 말까 고민했다면서 어릴 때부터 뵌 분이라 아는데 알고 보면 나쁜 분은 아닌 것 같은데 성격이 좀 유별나신 데가 있어. 이웃분과 별거 아닌 걸로 싸운다거나 가끔 상식 이하의 행동을 하신다거나 그리고 엄마가 그러시는데 이웃 간에 말 옮기고 다니고 이간질도 시키곤 하셨대. 근데 막 사귀기 시작했다는데 그런 얘기를 차마 못하겠더라. 그러더군요. 제가 생각해도 그때 이런 얘기를 들었어도 콩깍지가 단단히 씌워졌는데 크게 개의치 않았을 것 같더라고요. 이미 다 엎질러진 물인데 그때 이런 얘기를 들었든 말았든 다 의미 없는 거였죠. 더는 몸도 안 좋고 한계에 다다라서 남편한테 얘기했어요. 더 이상 어머님하고 같이 있으면 나 병원 가야 할 것 같아. 나 혼자도 괜찮으니까 어머님 가시라고 하자. 나 정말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라고 하니 그간 자기도 지금까지 중간에서 많이 힘들었는지 잘 얘기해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다음날 시어머니께 잘 말씀드렸어요. 그게 무슨 소리야? 지금 내 손길이 얼마나 필요한 시기인데. 미안해서 그런 거면 그럴 거 없대도. 왜 자꾸 그래? 그냥 친정어머니다 하고 편하게 생각하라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정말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이 없더라고요. 염치도 눈치도 없는 노인네였어요. 저도 더는 물러나지 않고 강하게 밀어붙여서 결국 다시 시댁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래도 제 생각보다 그렇게 완강하게 거부하시거나 화내진 않아서 다행이었죠. 가시고 나니 몸은 좀 불편해도 마음이 너무 편하고 천국이 따로 없더라고요. 참 이게 얼마 만에 느껴보는 자유로움인지 눈물이 다 날 것 같았어요. 가시고 나선 어쩔 수 없이 도우미분을 구할 때까지 남은 월차 영원까지 끌어모아서 일주일간 휴가 신청을 했어요. 그런데 혼자서 감당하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결국 남편 지인을 통해 입주 도우미분을 소개받았어요. 하루빨리 구해서 직장도 나가야 했기에 어서 모셔오라고 했어요. 만나서 말씀을 나눠보니 인상도 좋으시고 말씀도 조근조근하시고 더 겪어봐야 알 일이지만 참 좋은 분 같아서 바로 모셔왔어요. 같이 얼마간 지내보니 시어머니랑 어찌나 비교가 되던지 이분은 정말 프로시더라고요. 성실하시고 부지런하고 위생관념 철저하신 데다가 기본적인 인격이 바로 갖춰진 분이셨어요. 정말 이런 분과 함께하게 되어서 행운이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비용이야 많이 나가지만 조금 더 일찍 이분을 알았으면 시어머니랑 그 난리를 안 피워도 됐을 텐데 참 아쉬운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시어머니는 참견도 못하고 돈도 아쉬웠는지 남편한테 틈틈이 전화를 하는 것 같았어요. 남편이 얘긴 안 했지만 눈치로 알 수 있었죠.
어느 날 제가 직장에서 돌아와 보니 여사님이 시어머니가 다녀갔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없는 시간에 맞춰서 다녀간 게 분명했어요. 그냥 와서 집안을 둘러보고 여사님 개인에 대한 걸 꼬치꼬치 묻더니 그냥 가더래요. 여사님도 참 기분 나빴을 텐데 갑자기 들이닥쳐선 자기가 왜 그런 걸 묻고 가는지 정말 저희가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때뿐만이 아니었어요. 꼭 제가 없을 때만 다녀갔더라고요. 누가 봐도 일부러 노린 사람처럼요. 나 있을 때 오면 누가 뭐라고 하는지 정말 은근히 기분이 나빴어요. 그런 일이 몇 번 지속됐다 싶었을 때 어느 날 여사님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시더라고요. 할머니가 몇 번 다녀가셨는데 가실 때마다 자꾸 안 좋은 말씀을 하시네요. 말씀을 드릴까 말까 고민 많이 했는데 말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라며 녹음한 걸 들려주셨어요. 자기가 말로 하면 제가 못 믿을까봐 녹음을 하셨대요. 내용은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우리 며느리 성격이 아주 죽을 듯이 변덕이 심한 편이야. 금방 질릴 테니까 각오해요. 내가 아들한테 들으니까 걔가 여사님을 싫어해서 책 잡아서 내보낼 궁리를 하고 있다네. 그리고 걔가 어찌나 게으른데다 위아래도 없고 싸가지가 없는지 말도 못해요. 그걸 듣고 있자니 머리가 어질할 정도로 분노가 치밀더라고요. 자기를 내보내고 여사님을 들인 게 못마땅하고 질투가 났나 봐요. 그래서 저런 거짓말로 여사님이 제 발로 나가주길 바라서 한 행동으로 보였어요. 그 시커먼 속이 훤히 다 보이는 악행이 따로 없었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저런 거짓말을 할 수가 있는 건지. 세상에 별의별 인간들이 다 있는데 하필 제 시어머니가 그런 인간이라니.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하늘도 참 가혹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사님은 시어머니 말 하나도 믿지 않는다고 저를 믿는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참 감사하고 더 믿음이 두터워졌어요. 그렇게 계획적으로 접근하고 계략을 꾸며도 여사님이 나가지 않자 이제는 노선을 바꿔서 접근해왔어요. 제가 여사님이 녹취한 걸 갖고 있다는 걸 꿈에도 모른 채로요. 웬일로 오랜만에 제가 있을 때 찾아오더니 여긴 자기가 볼 테니 여사님한테 뭘 사오라고 시키더라고요. 그러더니 아니나 다를까 이젠 저한테 여사님 흉을 그렇게 보더라고요. 예, 아가, 내가 사람을 좀 볼 줄 아는데 저 사람 첫눈에 딱 이상한 사람 같더라. 저런 사람 계속 쓰면 애한테도 안 좋고 저런 인상이 나중에 큰 일낼 상이야. 그러기 전에 빨리 내보내는 게 좋겠어. 안 그러면 내가 불안해서 살 수가 없다. 내가 너희들 걱정에 어떻게 사니? 그러니까 당장 내보내. 알았지? 잘 알아들었지? 응? 하는데 정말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들은 채도 안 하고 그날은 그냥 보냈어요. 결국 사건이 터졌어요. 남편이랑 여사님도 다 같이 집에 있는데 연락도 없이 시어머니가 찾아왔어요. 반찬을 갖다 준다는 핑계로 온 건데 어차피 저희 입맛에 맞지도 않아서 못 먹을 걸 또 바리바리 많이도 싸왔더라고요. 남편이랑 저는 방에서 아기를 보고 있었고 거실에서 여사님이 집안일을 하시면서 어머니랑 얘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러다 여사님이 화장실에 잠시 가셨고 시어머니 혼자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계셨어요. 그러다 또 어머님이 화장실에 가셨고 여사님은 주방일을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잘 자던 시은이가 깨서 울어서 남편이랑 달래고 있던 중이었어요. 거실에서 큰 소리가 나서 보니 시어머니가 여사님한테 큰 소리를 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떳떳하면 가방을 보여달라고요? 왜 안 보여준다는 거예요? 하면서 흥분해서 씩씩댔어요. 여사님은 당황한 표정으로 저희를 바라봤고요. 무슨 일이냐며 저희가 물으니 시어머니가 내가 화장실 갔다 오기 전에도 분명히 내 가방 안에 있던 돈이 감쪽같이 없어졌지 뭐니. 이게 귀신이 고칼 노릇 아니니? 여긴 저 여자랑 나밖에 없잖아? 그래서 내가 가방을 좀 보자니까 싫다고 저렇게 버티고 섰잖아. 내가 화 안 나게 생겼어? 이 말을 들은 여사님이 저는 할머니 돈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손댄 적은 더더욱 없습니다. 계속 일하느라 그럴 새도 없었어요. 라며 정말 억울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나서서 얘기했어요. 어머니, 잘 생각해 보세요. 집에 두고 오셨다거나 다른 데서 잊어버린 건지도 모르잖아요. 시어머니가 펄쩍 뛰면서 여기 오기 전에 은행에서 찾아온 돈이라 그럴 리가 없대요. 그러면서 자꾸만 여사님 가방을 보여달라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뭔가 냄새가 났어요. 시어머니가 꾸민 일이 틀림없었죠. 여사님 가방은 거실 한 구석에 늘 옷이랑 같이 걸어두셨어요. 오해하신 것 같다고 저도 말려봤는데 소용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나설 수밖에 없었죠. 어머님, 그러실 거 없어요. 저희 거실에 씨씨티비 달았거든요. 그거 보면 되겠네요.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요. 제 말을 듣고 온 시어머니는 얼굴이 사색이 됐고 여사님은 제발 그래달라고 너무 억울하다고 하셨어요. 씨씨티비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집에 왜 그런 걸 달았어? 요새 아기나 애견 있는 집들은 달아요. 다는 편이 더 좋으시다며 여사님도 동의하셨고요. 시어머니가 갑자기 안절부절 못하는 게 눈에 바로 보였어요. 확인해보니 아니나 다를까 여사님이 화장실 간 사이 시어머니가 재빠르게 가방에 돈을 넣고 딴청을 피우는 게 딱 찍혔더라고요. 저희 셋이 어이가 없어 쳐다보니 명백한 증거 앞에서도 잘못된 거라며 음모에 빠진 거라며 당당해 하는데 기가 차다 못해 뒤로 넘어갈 지경이었죠. 그래서 여사님이 주셨던 녹취도 들려드렸어요. 남편도 이건 처음 듣는 거라 엄청 놀라더라고요. 점잖은 여사님이 화가 많이 나셔서 이건 소송감이라며 고소한다고 하셨어요. 남편과 저는 가만히 있으면서 시어머니를 외면했어요. 금쪽 같은 자식이랑 며느리 앞에서 개망신당하고 실망감까지 안겨줬다는 생각에 풀이 죽고 기가 꺾인 시어머니였어요. 어쩜 그렇게 초라하고 한심해 보일 수가.
나이 꽤나 먹은 어른이 도대체 이게 무슨 짓인지 정말 누가 알까봐 두려울 정도로 제가 다 창피해지더라고요. 남편도 이번에 자기 엄마 실상을 제대로 알았는지 그 후로는 완전히 돌아서서는 냉정하게 대했고 만나주지 않았어요. 제가 봐도 독하다고 느낄 정도로요. 시어머니는 아들이 그렇게 돌아선 모습에 충격을 꽤나 받은 모양이었어요. 자기도 사람인데 당연히 창피하고 볼맛이 없었을 거예요. 이후로 다시는 얼씬도 안 하더라고요. 친구한테 소식 전해들으니 사람이 완전 더 이상해졌대요. 안타까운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지금은 이런 거 저런 거 안 보고 사니 속은 편해요. 오늘따라 이래저래 생각이 많아져서 쓰게 되었는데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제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편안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